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집 이서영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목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액이 파격적으로 조정되어서 촬영하러 왔습니다. 처음 분양가보다 무려 삼천만 원이 할인된 금액으로 분양되고 있고요. 벙커 타입이랑 벙커 아닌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왼쪽에는 벙커 없는 타입으로 앞쪽으로 주차 두 대 가능해 보이는 현장이고요. 단지 앞쪽으로도 보시면 주차 두 대 가능해 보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벙커 타입인데요. 벙커 타입도 주차 지하로 두 대 가능하고 벙커 주차장에서 바로 세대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 마감이 덜 된 모습인데요. 차후 깔끔하게 마감되어질 예정입니다. 주차 두 대 넉넉하게 가능해 보이고요. 주차장에서 바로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문이 시공될 예정이고요. 보시면 주차장 문도 설치되어 있지 않는데 주차장 오버헤드 샤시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 앞쪽에 계단 앞쪽으로도 대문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럼 한번 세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시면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진 구조인데요. 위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큰 테라스와 넓은 잔디마당을 보유한 현장입니다. 잔디마당이 굉장히 넓고 왼쪽으로 보시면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옆쪽에 펜스가 쳐져 있지 않은데 철제 펜스가 쳐질 예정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텃밭 공간입니다. 텃밭 배추 같은 거 심어 드시면 굉장히 많이 심을 수 있는 현장이고요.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벙커 주차장을 가지고 있는 타입이라서 보시면 외부에서 내, 이렇게 내부 잔디마당 쪽이 잘 안 보이는 타입이에요. 건물 하부는 적벽돌 마감되어 있고요. 중심부에는 스타코, 그리고 상부는 지붕은 징크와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데크 오른쪽에 보시면 외부 잔디마당 이용하시고 간단하게 손 닦으시고 내부로 들어갈 수 있게 수도시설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성 제품 디지털 도어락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 모습인데요. 왼쪽으로 보시면 신발 세 칸 화이트 색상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삼연동 철제 중문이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블랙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철제 중문이고요. 실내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먼저 일 층 구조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 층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침실, 침실에 있는 욕실이 위치한 그런 현장입니다. 먼저 거실 모습이고요. 거실 오른쪽에 큰 창이 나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거실 모습이고요. 남서향 배치된 현장이라서 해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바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모습이고요. 데크 테라스를 깔아 놓으셔가지고 이쪽에 앞쪽에 sunroom이라든지 뭐 어닝 같은 거 설치하시면 굉장히 가족들과 이쪽에서 바베큐 파티도 즐길 수 있고 굉장히 넓게 이용할 수 있는 데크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인데요. 기역자형 한샘 주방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보시면 모두 수전이랑 싱크볼 모두 한샘 제품입니다. 역시 한샘 제품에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을 한쪽만 설치하셔갖고 왼쪽엔 상부장이 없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으면서 넓어 보이는 그런 주방 모습이고요. 왼쪽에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 바닥 타일을 육각 모양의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설치하셔갖고 주방 쪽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 복도 쪽을 따라가시면 오른쪽에 위치한 다용도실 모습인데요. 린나이 가스보일러 일 등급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채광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나 그런 곰팡이 걱정은 없는 그런 다용도실 모습이고요. 복도 쪽에 보시면 바로 데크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 문이 있는데요. 이쪽에도 보시면 어닝이라든지 위쪽에 뭐 선룸식으로 관리하시면 굉장히 실내 면적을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계단 아래쪽은 이렇게 창고 형태로 청소기라든지 작은 가전제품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일 층에 위치한 침실 모습입니다. 전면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안쪽까지 깊숙이 잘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왼쪽에는 화장대, 오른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따로 옷장은 필요 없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중문을 설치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이용 가능한 붙박이장 모습이고요. 파우더룸을 거치면 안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나오는데요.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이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에 보시면 채광창이 나 있어서 환기 걱정 없는 그런 욕실입니다. 안방 붙박이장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윗칸, 아래칸 이렇게 수납이 넉넉하게 많이 되는 모습이고요. 붙박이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까 장롱은 필요 없는 그런 현장입니다. 일 층 침실은 침대 놓으시고도 공간 여유롭겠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쪽에 나 있는 픽스창이 길게 설치되어 있고요. 픽스창 너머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계단은 튼튼하게 멀바우 나무로 제작되어 있고요. 이 층 공간의 모습인데요. 이 층은 두 개의 침실과 한 개의 욕실이 위치한 그런 모습이고요. 계단 쪽에서 바라보는 픽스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먼저 이 층에 위치한 첫 번째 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 공간 굉장히 여유롭고요. 침대, 책상, 옷장까지 여유롭게 설치 가능한 모습의 침실이고요. 침실에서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고요. 보시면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층 테라스 공간이 유리로 마감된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개방감 좋은 그런 테라스 모습이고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그런 이 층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주위가 모두 숲세권이라 굉장히 조용하면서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 층 공간이고요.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이쪽에 문만 다시면 옷장 설치 가능해 보이고요. 이 층 공간에 창이 굉장히 많이 나 있어서 채광이나 이런 통풍 같은 거는 걱정 없는 세대고요. 픽스창 앞쪽으로 예쁜 소품 수납하시면 좋겠네요. 이 층에 위치한 욕실인데요. 전체적으로 비앙코 카라라 무늬의 타일, 벽면 타일을 사용하셔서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깔끔한 느낌의 화이트 컨셉의 이 층 욕실 모습이고요. 역시 육각형 바닥 타일이 굉장히 엣지 있는 모습입니다. 욕실 앞쪽에 창이 크게 나 있어서 맞통풍 우수합니다. 이 층에 위치한 두 번째 침실이고요. 보시면 이 침실은 사이즈가 좀 더 커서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면창도 나, 크게 나 있고 옆쪽에 픽스창도 기역자로 크게 나 있어서 창이 모두 세 개 나 있는 현장이라서 채광이 굉장히 우수하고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 가능한 그런 침실의 모습이고요. 역시 이 침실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테라스가 설-, 앞쪽에 크게 설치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방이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픽스창이 나 있어서 굉장히 액자 같은 그런 모습의 view고요. 그럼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 이렇게 딱 나오시면 앞쪽에 view가 막힘없이 뻥 뚫린 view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보시면 답답하지 않게 뻥 뚫려 있는 view가 환상적인 그런 단독주택 모습이고요. 앞쪽에 나무들이 많아서 거의 숲세권에 가까운 그런 view를 가지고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잔디마당 모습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안정적으로 형성된 모습이고요. 주위가 전부 숲세권이라 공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층 침실 공간 굉장히 넓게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 더 여유롭게 설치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목동 단독주택 현장에서 저는 더 좋은 집 이서영 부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